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트한의원 김영목 원장입니다. 포레스트한의원 다이어트 한약 같은 경우는 하루 3번 복용이 원칙입니다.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대 전에 미리 먹게 돼요. 그러면 식전에 먹어도 약을 괜찮은 거냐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식전에 먹어도 되는 약이라는 거는 소화나 위장에 부담이 안 되는 약이기 때문에 빈속에 먹어도 관계가 없고요. 미리 약을 먹어서 얘가 식욕도 떨어뜨리고 입맛도 떨어뜨리고 미리 배도 좀 부른 것 같이 만들고 이렇게 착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식사를 덜 하게 되고 자동으로 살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환약 같은 경우는 딱 다이어트 한 가지만을 목적으로 해서 저희가 누구든지 부담 없이 복용하실 수 있게 미리 조제를 대량으로 해둡니다. 그래서 그거를 환자분들 맞춰서 어떤 부분은 적은 용량, 어떤 분들은 용량을 좀 크게, 이 양만 다르게 해서 살 빼는 강도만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맞춰 놓은 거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당뇨가 있습니다. 제가 갑상선 기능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수술을 한 뒤라서 걱정이 됩니다. 제가 불면증이 있어요. 소화가 안 돼요. 변비가 있어요. 등등등 다양한 고민과 함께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다른 부분들의 문제도 해결하거나 다른 부분들의 문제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살을 빼나가야 되기 때문에 맞춤형으로 다이어트를 진행을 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이때는 탕약으로 그분 맞춤으로 새로 지어서 약을 복용케 하는 편입니다. 성분은 한약재 중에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성분이 보통은 마황이라는 약재를 넣게 돼요. 그러면 이 약재가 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뉴스에서도 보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접하신 분들 중에 이 약을 내가 먹어도 되는 건가? 검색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한의원이나 아니면 한의학연구원 같은 데서 연구를 통해서 인체에 어떤 특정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약재량의 최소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연구를 통해서 나와 있고, 저희 한의원에서는 정해진 적정 용량 이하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심각한 질환이 있거나 그런 분들만 아니면은 모두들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면서 건강상의 무리가 없게 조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의원 다이어트 한약을 찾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한의사, 의사 원장님의 조언을 듣고 문제에 대해서 즉각적인 대처를 확인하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으로 아무나 다이어트 보조식품을 산다거나 아니면 영양제 관련된 것들을 산다거나 했을 때랑 다르게 살이 잘 빠지면 잘 빠진 대로, 안 빠지면 안 빠진 대로, 빠지다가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원장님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한약을 한의원에서 복용한다는 것은 그런 부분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다이어트 실패 경험이 있다거나 처음 해본다거나 이런 분들도 걱정 말고 오셔서 다이어트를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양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린 포레스트한의원 김영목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